뭐라고?
건성 플러스 수부지 피부에 좋대. 속당김 피부결 케어. 이거 좋아.
응, 좋아. 잘 해줄 수 있지, 나 믿어, 오빠를.
살면서 처음 해봐.
불안해.
아, 뭐야 이거.
와, 심지어 예쁘게 뜯지도 못했어.
아, 이거는 안 예뻐도 되잖아. 어, 냄새 좋아하는데.
라임 냄새.
제가 발라드릴게요.
두근두근. 얼마나 못 바를 것인가.
뭐? 이거 잘 바르면 어떡할 거야?
잘 바른 거로 생각해?
아니, 이제 바르기 시작해야지. 약간 그런 거지. 생크림 케이크 바르듯이.
응, 두툼하게 발라야 돼.
어?
응. 벗겨졌는데 방금 먹어봤.
아니야. 아이고, 좋다 좋다.
혹시 제 이마가 넓은 걸로 알고 있는데. 그 혹시 볼은 안 해주시나요?
아, 이마부터 가는 거였는데?
아, 그래요?
아, 내가 너무 많이 쓰고 있나? 샥. 자, 이마를 이마부터 뭐든지 위에서부터 시작해야 돼. 아시겠어요?
좀 끌어와 주세요.
어?
머리에 묻었지? <laughs> 야. 야.
아, 안 묻었어, 안 묻었어.
야.
이런 거는 세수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묻어요. 자, 이제 여기로 내려와.
그렇게 내려가야 될까? 아니면 가로로 내려가야 될까? 그게 아닌데.
약간 그거 같다. 고대 시대에. 뭔가 좀 치는데? 근데? 아, 손에 묻었어. 아, 진짜.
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.
이상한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이제 연결 플레이.
이어.
3자 연결, 3자 연결. 눈두덩이는 안 해도 되지.
응.
그리고 이제 여기 발라. 이뻐지고 있어, 지금.
이뻐지고 있는 거 맞지?
이뻐지고 있다니까? 걱정하지 마. 어! <laughs> 어, 미안해.
걱정하지 말라며.
어, 어떡하지? 어?
그 하던 거 계속 해줄래?
저쪽까지 깨끗하게 세안하도록 하는 저의 배려라고 할까요? 예, 원래도 하얀데 지금 그냥 새하얗다.
응? 응? 응?
왜?
여기 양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카메라 다 가리고 계세요. 안 나왔어요.
응?
<laughs>
야, 이 정도 된 거 아니야?
오, 쉽지 않은데.
기가 막혔다. 뭐가 진짜 잘 됐는데?
잠시 저에게.
잘 됐는데?
아, 이게 뭐야?
근데 얼추 잘 됐어. <clears throat> 옛날에 그 얼굴 다 성형하는 그 영화 알아?
뭐지?
그 김창완 씨 나오는 공포 영화?
김창완 씨가 나와?
어, 김창완 씨. 김창완 씨가 병원 원장이고 젊은 아내가 있는데 젊은 아내가 바람 펴가지고 막 김창완 씨가 그 젊은 아내가 엄마를 고기로 구워 먹고 그거 몰라?
응. 응, 몰라.
그 소름 끼치는 영화인데 거기에 이제 전신 성형하는 썰이 나오고, 아니 장면이 나오고 약간 그거 같아.
지금 그거 같다고?
어, 전신 성형할 때 이렇게 하얗게 막 얼굴에
빠빠이 해줘.
이렇게?
응, 빠빠이.
빠빠이.
그리고 그거 해줘.
뭐해? 응? 조졌어?
<laughs> 조댓구알 해줘.
조댓구알이 뭐야?
좋아요, 댓글, 댓글, 구독,
아, 좋아요, 댓글, 구독,
알림 설정.
알림 설정.